안녕하십니까. 어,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번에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도마리에 있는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마을입니다. 아, 이 지역은 그 보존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혼재되어 있고요. 어, 총 토지는 천구백십 평과 이 층 주택입니다. 아, 이 주, 토지 주변을 제가 아, 답사를 한번 해봤는데요. 아, 뒤에는 아주 남서향으로 된 아, 소나무 숲으로 둘러싸인 그런 산이고요. 앞으로는 어, 하천이 흐르는 어, 남서향의 배산 임수 형태의 전형적인 그러한 토지였습니다. 아, 토지 면적이 총 천구백십 평인데요. 거의 이천 평이 가까운 토지죠. 상당히 넓은 면적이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거는요, 이 차선 도로와 연접한 삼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고요. 파란 초록색의 펜스는 대문 출입구의 입구를 정리해 놓은 곳입니다. 이것이 이제 출입구가 되겠고요. 이 토지에는요, 어, 완전히 과수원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아, 십오 년 이상 된 소나무가 아, 약 한 육십 그루가 있고요. 어, 그리고 어, 배나무가 한 오십 그루, 그리고 감나무 이십 년 이상 된 감나무가요, 한 여섯 그루 정도로 해서 완전히 들어가 보니까 과수원이었습니다. 여기가 아주. 예. 상공에서 바라본, 어, 토지 경계선의 위치입니다. 아, 도로와 연접되어 있고요. 삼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 되어 있고, 그리고 전부 소나무 산 배산 임수된 그러한 전형적인 멋진 토지였습니다. 아, 지적도에 대해는 지적도의 경계선을 그대로 표시한 빨간 선이 되겠는데요. 어, 총 삼 개 필지 천구백십 평이 되겠습니다. 보존관리지역, 농림지역, 그리고 임야로 삼 개 필지로 되어 있고요. 어, 삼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토지로부터, 어, 안목바닷가, 강릉에 있는 안목바닷가까지는 승용차로 이십 분 거리 정도가 소요되고요. 어, 그리고 어, 강릉 케이티엑스역까지는 승용차로 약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아주 지근거리에 있는 멋진 남서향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어, 토지 이용 계획서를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 지역은 보존, 대지는 이제 보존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어, 집과 그리고, 어, 대지 모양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어, 사실 이, 이 천구백십 평은요, 대단히 넓은 면적입니다. 그리고 전이, 어, 면적이 또 좀 큰 게 있죠. 천 평이 좀 넘는데요. 그래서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전체적인 토지는 임야를 포함해서 농림지역 그리고 보존관리지역 삼 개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농림지역에서 할 수 있는 행위는요, 건폐율 이십 퍼센트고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개발 가능한 거는요, 단독주택으로서 농어가주택, 그리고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이 종 근린생활시설, 의료시설, 수련시설, 문화 및 집회시설, 그리고 동식물 관련시설, 창고시설 등이 되겠습니다. 아, 현재 토지 천구백십 평 내에는요, 어, 이 층 건물로 되어 있는데요. 일 층은 조적조 주택, 그리고 연면적은 삼십삼 점 삼 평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십팔 점 구 평이고요. 이 층은 조적조 주택이고 육 점 오 평으로 어, 주로 창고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아, 앞에 보이시는 것은 저희 대나무가, 아, 저기 배나무가요, 어, 한 십오 년 이상 된 수확 중인 배나무입니다. 아주 많이 달리고요. 배 맛도 아주 좋습니다. 아, 그리고, 어, 요 안에는 워낙 면적이 넓기 때문에 비포장도로로 그냥 사용을 하고 있고요. 농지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신 바와 같이 아주 넓은 면적 천구백십 평입니다. 이 토지로부터 강릉 고속버스터미널까지는 어, 약 한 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배산 임수 형태의 뒤에는 산으로 소나무 숲으로 둘러싸이고 앞에는 아주 맑은 일급수 하천수가 흐르는 그런 배산 임수의 전형적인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이와 같이 보, 앞에 보시는 그 배나무인데요. 어, 현재 수확 중인 십오 년 이상 된 건데 아까 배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가가지고, 어, 저장해 놓은 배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아주 당도도 좋고 굉장히 맛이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현재 앞에 보이는 것은 이 층 전원주택입니다. 어, 대지 면적이 백십팔 점 구 평, 연면적은 삼십구 점 구 평이고요. 방 세 개, 거실 하나, 주방 하나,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이 층에 창고 하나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주변에 뭐 벚나무하고 뭐 조경수, 그리고 소나무하고 배나무하고 제가 보니까 완전히 과수원이더라고요. 아주 과수나무가 잘 크란 말입니다. 하루 종일 해가 잘 들어야 됩니다. 여기는 남서향으로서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런 위치입니다. 어, 십오 년생 이상의 수확 중인 배나무가 오십 그루 이상 지금 잘 수확 중인 나무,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층 주택은요, 저 앞에 있는 이제 벚나무, 주변에 벚나무가 있고, 어, 어, 그 다음에 자작나무가 있고요. 또 여러 가지 단풍나무, 조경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소나무도 한 십오 년 이상 되는 그런 멋진 조경수를 쓸 수 있는 소나무가 약 한 오십 그루가 현재 자생하고 있습니다. 아, 해가 하루 종일 잘 드는 남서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토지 천구백십 평입니다. 농림지역 그리고 임야 일부 어, 보존관리지역으로 혼재되어 있는 토지고요. 어, 농림지역과 보존지역은 어, 이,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그리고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아, 지금부터는 이제 토 전원주택 쪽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택 앞에는 등나무를 이렇게 심어서 할 수 있는 그늘막을 멋지게 만들어 놓은 가건물이 있고요. 어, 그리고 통창문으로 되어 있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시죠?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그 부분이 이제 창고 겸 차고로 쓰는 건데요. 약 한 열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조적조 벽돌, 빨간 벽돌로 아주 보온이 잘 되고 있고, 어, 연식은 좀 됐어도 조적조 벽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튼튼하고 견고한 그런, 어, 이 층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 백십팔 점 구 평, 그리고 삼십삼 점 삼 평 연면적이 되겠습니다. 주변에는 아주 오래 묵은 전나무와, 어, 그리고 잣나무로, 어, 위성되어 있고요. 여러 가지, 어, 조경수로 어우러져 있습니다. 어, 빨간 조적도 벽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어, 튼튼한 그런 전원주택이었습니다. 방 세 개, 거실 하나, 화장실 두 개입니다. 앞에 보시는 차고, 어, 차고 겸, 어, 창고 겸 쓰는 약 한 십 평 정도가 되어 있고요. 태양열 전지판이 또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그래서 자가 발전도, 어, 하고 있습니다. 앞마당에는 이제 차고 겸 창고로 쓰는 열 평 정도의 태양광, 어, 태양열, 어, 생산할 수 있는 그런 태양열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벚나무로 멋지게 어우러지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철 단풍이 들면 아주 멋진 전원주택의 그런 멋진 풍광을 연출하는 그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아, 측면에서 바라본, 어, 이 층 전원주택의 모습입니다. 어, 수도, 전기 다 들어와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여기는 조경수가 벚나무, 뭐 여러가지 단풍나무 등 소나무, 그리고 뭐 과수원을 방불케 하는 그러한 감나무, 여러가지 그런 걸로, 어, 과수나무가 가득 차 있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주택 내부를 잠깐 시설과 이런 걸 보시겠습니다. 어, 어, 벽돌, 어, 그러니까 난로를 뗄 수 있는 내부에 아주 벽돌로 난로를 잘 만들어 놨고요. 어, 겨울에는 아주 난로 뭐 조금만 불을 펴도 아주 훈훈하답니다. 어, 그리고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거실, 그리고 천장에 멋진 그런, 어, 등이 있고요. 어, 그래서 소유주께서 워낙 성격이 깔끔하시기 때문에 아주 주택 내부를 제가 들어가 봤는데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잘 정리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시공도, 어, 흑벽돌로, 아, 저, 저 빨간 벽돌, 조적 벽돌로 했고, 내장을 아주 고급 내장으로 잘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 밖에 그 사계절 풍광을 볼 수 있도록 창문을, 통창문을 전부 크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아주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내부를 시공을 잘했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앞에 보시는 것이 이제, 어, 통창문으로 된 발코니입니다. 요걸 이제 커튼을 젖히면은 사계절 멋진 풍광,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단풍 등 그런 모든 사계절의 풍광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그렇게, 어, 통창문 발코니를 만들었습니다. 아주 멋있더라고요. 이거 커튼이 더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 이 층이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 봤더니 아주 계단도 잘 깔끔하게 해놓으셨고요. 소유주께서 워낙 성격이 깔끔하셔가지고 주변 정리 또 내장을 아주 정리를 잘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이, 이 건물 자체가 단열도 상당히 잘 되게 내, 내부를 설계를 하셨습니다. 어, 빨간 그 벽돌 그 내용이 벽돌 이중으로 쌓기 때문에 삼중으로 이렇게 튼튼하게 됐기 때문에 에, 겨울에 그 온도 유지도 굉장히 잘 된답니다. 드레싱룸이 또 있고요. 뭐 성격이 워낙 깔끔하셔가지고 소유주께서 정리를 잘 해놓으셨습니다. 어, 화장실도 어, 깔끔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층으로 되어 있는 복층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계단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 층 일부에는 또 창고로 쓸 수 있는, 어, 그러한 면-, 면적이 아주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현재 우측 앞에 보이는 것이 이십오 년 이상 된 감나무입니다. 아주 감이 많이 달리고요. 어, 제가 먹어봤는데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감도. 그리고 이쪽에 그 산, 아, 아, 뒤에는요, 소나무하고 배나무가 아주 가득 찼습니다. 이게 이 방향이 남서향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요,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 그래서 배, 또 이 감이 잘 달리고 맛도 좋습니다. 당도도 아주 좋더라고요. 나머지 이렇게 공터에는 지금 일부 농사를 짓고 계시는데요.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배산 임수 형태의, 어, 그러한 천구백십 평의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보존관리지역 농림지역으로 혼재되어 있고요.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아직 제가 보니까 뭐 해가 하루 종일 창-, 창고 겸, 어, 차고로 쓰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아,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도마리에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마을 토지 천구백십 평 및 이 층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앞에 바라보는 것처럼요, 남서향으로 배산 임수 형태의 아주 전형적인 멋진 토지입니다. 천구백십 평의 넓은 토지 그리고 멋진 이 층 전원주택입니다. 어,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 회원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본 부동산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 끝으로, 어, 구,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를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